첫 번째입니다. 일단 연봉에서 큰 이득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내 스스로 봤을 때 입사하는 게 이득인 경우에요. 뭐 회사 네임밸류로든 아니면 내 지금 커리어 상으로든 뭐 직무 전환, 산업군 전환이든 간에 그때는 저는 이제 처음에 연봉을 주시잖아요. 내가 먼저 제안을 할 수도 있고요. 그때 그 이제 처음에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저는 합격 및 오퍼에 대해서 서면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돼요. 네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입사할 마음이 있다라는 걸 비추는 거죠. 그 다음에 아쉬운 가치들, 내가 가지고 있는 논리와 명분들에 대해서 논리적이고 정중하게 언급을 합니다. 이때 중요한 거는 어, 내가 입사하겠다라는 의지를 전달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메일로 쓴다면은 아, 인사 담당자님 너무나 좋은 기회 주시고 이 회사의 일원으로서 이렇게 제가 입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면접 때 보여주셨던 모습을 봐도 저도 정말 이 회사에 입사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. 그러고서 뭐 조속히 뵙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다만 이제 내 논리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거죠. 네. 이때 중요한 게 인사 담당자들도 본인들 선에서 결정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. 내가 얼마까지 예산을 받아놓은 게 있는데 이거를 그냥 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아닐 수도 있겠죠. 또 만약에 필요하다 그러면 보고하고 품위를 밟는 허들을 넘으셔야 되고요. 근데 그때 만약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. 이 사람이 입사할 의지가 있어야지, 아, 이 사람이 이거 정도 맞춰주면 입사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부에서도 좀 드라이브로 걸 수 있겠죠. 근데 만약에 그런 것들이 안 보인다라고 하면 오히려 인사팀에서도 어, 이분 크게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요. 이러다가 안 되면 어떡하죠? 하고서 오히려 소극적이 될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모로 따졌을 때 입사하실 마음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먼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본인의 논리와 명분에 대해서 네, 논리적으로 접근하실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저는 메일을 쓰실 때는 어, 담백하게 쓰실 거를 말씀을 드려요. 문체가 있고 어조가 있지만 그 뉘앙스가 담기진 않잖아요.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인지 감정이라던가 전심이 전해지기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저는 메일상으로는 팩트 기반으로 사실 기반으로 이제 담백하게 작성하시고요. 그 전화로 설명하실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전화로 좀 더 설명 주시는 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